자, 오늘요. 어. 검찰 여당 압박에 여, 윤겨냥 저축은행 수사, 전담 검사를 추가 투입한다. 서울중앙지검의 대장동 전담 수사팀은 최근 검사를 추가로 투입해 여권이 제기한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 관련 의혹에 대한 수사를 전담시키기로 한 것으로 전해졌다. 대장동 사업자 중 한 명의 대출 안 썰 비리를 눈 감아줬다 이러면서 윤 후보를 대장동하고 얼, 얼결라는 이들의 작업이 시작이 되었는데 그랬는데 말이죠. 자, 여기에 추가로 투입한 검사가 재밌습니다. 이 처, 추가로 투가, 추자, 추가로, 추가로 투입한 그 검사가요. 투입된 전담 검사가 최재만, 최재만 부부장이에요. 최재만 부부장인데 이 최재만 검사의 결혼식 사회를 누가 봤을 것 같아요? 이건 이제 제가 또 검사님 허위사실 유포로 나 이거 또 잡혀 들어갈래나? 사회를 정신혜 씨가 봤습니다. 정신혜 씨가. 정신혜가 누군지 알죠, 여러분? 남옥 부인이요. 전신의, 정신혜 엠비씨 기자. <laughs> 그리고 누구 사위냐면 천정배 사위입니다. 천정배 사위예요. 그리고 더 웃긴 건 뭔지 아십니까? 이 최재만 검사가요. 최병렬, 한나라당 대표였던 최병렬의 조카이고 천정배, 천정배 딸 천띵성님하고 결혼을 했고 이, 이 결혼식의 사회는 정신의 엠비씨 기자가 받고 이런 거예요. 대한민국의 여러분 진짜 좌우 없죠. 자, 이게, 이게 뭐 어떻다라고 뭐 길게는 얘기 안 하겠어요. 뭐 다 이게 대한민국 이너서클에서 벌어지는 일인가 보죠. 일단 우리가 눈 똑바로 뜨고 보자고요. 눈 똑바로 뜨고 이런 사람이 윤 총장을 수사한다 정도만 생각을 하자고요. 일단 요 얘기는 저도 또 뭐 고소당하고 그럴 수 있잖아요. 여기까지만 얘기할게요.